안녕하세요. 올여름 정말 뜨겁고 힘든 시간을 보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어느 때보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관심과 탄소 중립의 필요성을 체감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탄소 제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기 위해 탄소 제로 릴레이를 준비해봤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시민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릴레이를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지금 행복도시 곳곳에 다양한 참가자분들이 모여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탄소제로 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이공사공 행복도시 탄소 제로 런의 포문을 열 행복청 직원들과 시민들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 뛸 코스는 행복도시 둘레길 육 코스인데요. 이곳에 행복도시 탄소 제로의 핵심이 담겨 있다고 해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 우리가 열심히 뛰어볼게요. 화이팅!
오늘 행복청 직원들과 함께 달리기를 해서 매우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고요. 저희가 흘린 땀만큼 탄소가 줄어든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너무 의미 있는 러닝에 참여하게 돼서 몸도 상쾌하고 마음도 뿌듯합니다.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차를 안 타고 다닐 수가 없더라고요. 생각한 게 친환경 차, 그 중에서도 충전 시간도 짧고 한 번 충전하면 오래 탈 수 있는 수소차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수소차나 전기차를 탄다고 하면 충전 때문에 불편하지 않냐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데요. 행복도시 곳곳에는 충전소가 있어서 그런 고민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행복도시에 살고 있는 서찬우, 제 아들 서이강입니다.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탄소제로 릴레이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이 플로깅 키트를 가지고 저희가 걸어가 보면서 쓰레기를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오늘 저희 아들과 함께 플로깅하면서 좋은 시간 보냈는데요. 이제 다음 타자에게 바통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도시 러닝크루 킵고잉 크루입니다. 탄소 제로에 더 가까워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바톤을 이어받아 푸릇푸릇한 공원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탄소제로 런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이런 좋은 기회 있으면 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바톤을 다음 주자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뜨겁니다.